부산시 중구 영주동 모노레일 옆에 위치한 산리협동조합은 2011년 부산광역시 산복도로 르네상스 사업의 일환으로 건립된 산리마을회관의 중심으로 마을 특화 사업을 발굴하여 지역주민 일자리 창출 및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우수 마을기업, 우수협동조합입니다. 산리협동조합에서는 다양한 수익사업과 복지사업을 진행하여 성공적인 마을기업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산리협동조합이 앞장서겠습니다.
부산시 중구 보수동 골목 입구에 위치한 마을기업 향기로운 카페와 와라아카데미는 지역민들과 보수동을 찾는 관광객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초중 학생들에게 다양한 체험학습을 제공하고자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카페 향기에서는 보수동에서 산 책을 읽기 좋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바리스타 교육과 검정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라 아카데미는 중구청과 연계를 통한 체험학습을 시작으로 부산시 교육청과 협약을 맺고 초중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와라 아카데미에서 진행 중인 체험 프로그램으로는 제과제빵, 도자기 공예, 천연비누, 바리스타 등 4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체험학습과 진로 탐색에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해품은 부산을 대표할 만한 빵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일념으로 시작하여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 끝에 새우, 전복, 파래, 흑미 등이 들어간 부산 해물빵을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부산 해물빵은 자갈치 시장에서 공수한 질 좋은 해물과 흑미로 만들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 연로하신 분이나 바쁜 직장인과 공부하는 학생들이 먹기에 좋습니다. 최근에는 호두, 땅콩, 해바라기씨, 아몬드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견과류가 듬뿍 들어가는 영도다리빵을 개발 출시하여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해품은 계속적인 연구개발로 앞으로도 몸에 좋고 사랑받는 명품빵을 만들고자 합니다. 해물빵과 영도다리빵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부산역과 김해공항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며 전화 주문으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설립한 색동희망터는 모든 직원이 장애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몸은 조금 불편하지만 손재주만큼은 남부럽지 않은 장인들이 모여 한복천을 이용한 앞치마, 청사초롱 등 다양한 제품을 제작하고 브랜드 시왕을 런칭하였습니다. 희망이라는 뜻을 지닌 시왕은 장애인의 자립을 위해 그들이 지닌 재능을 발휘하여 제품을 만들어가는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색동희망터에서 제작한 제품들은 오프라인 샵으로 부산역 네일마켓과 광복 롯데백화점, 영도 소셜 컴바인 공유마켓에서 판매 중이며 온라인 샵은 네이버 쇼핑에서 색동희망터 또는 시왕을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